오늘은 고양이를 키우면 한 달에 돈이 얼마 정도 들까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귀요미 토순이가 옆에 앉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제가 크게 생각을 해봤는데 어, 돈이 드는 게 뭐 뭐가 있냐면은 어, 거기 있어. 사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이 주는 사료가 있는데 그 사료를 기준으로 한 달에 이만 원이 듭니다. 근데 이거 다 한 마리 기준으로 해서 우선 이만 원이 들고, 그리고 간식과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이 많이 투자하는 편은 아니에요. 장난감 같은 경우는 그냥 무슨 주변에 굴러다니는 철사 같은 거로도 애들이 잘 놀아서 그냥 이미 있는 장난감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한 간식이랑 합쳐서 한 달에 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양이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가 아픈 걸 대비해서 혹시 아프거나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면 그걸 또 N으로 나눠야 되니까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를 생각하고 일 년에 그럼 삼십육만 원이니까 그 범위 내에서 병원도 가고 그렇게 해서 예비비를 한 삼만 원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저희 집은 어, 주택이어서 얘네들이 똥을 나가서 싸요. 모래값이 안 들기는 하는데 만약에 모래를 쓰는 분이라면 모래값이 얼마 들까를 예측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만 오천 원 정도가 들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이렇게 지금 계산을 해 보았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계산하면은 한 달에 고양이를 키우는데 한 칠만 오천 원 정도가 들어요. 근데 처음에 고양이 데려올 때 사야 될 게 많잖아요. 예방접종도 해야 되고 또 고양이 스크래처 뭐 이런 것도 사야 되고, 그래서 그런 거를 통째로 합쳐서 생각을 해본다면 한 달에 한 마리당 한 십만 원? 십만 원 정도가 드는 것 같아요. 토순아, 음, 너 한 마리 키우는데 십만 원이 든다, 한 달에. 왜냐하면 처음에 고양이 데려올 때 스크래처나 아니면은 예방접종도 네 번씩 시켜야 되고, 그리고 중성화 수술도 특히 암컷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. 수컷은 그것보단 적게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지만, 그래서 한 달에 고양이 한 마리당 십만 원 정도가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토순이랑 람쥐 키우니까 두 마리에서 이십만 원 정도 들고, 그래서 적은 돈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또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무슨 발치 하나 하는데도 거의 뭐 오십만 원 그 이상이 든다고 해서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 깨지기 때문에 큰 책임감을 갖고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토순이. 잠깐 토순이 골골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기분 좋아? 응? 응. <laughs> 지금 제가 만져줘서 기분이 너무 좋은가 봐요. 아이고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달라냥. <laughs> 귀요미. 잘 자.